자, 이번에는 상대가 올 저그를 초이스하고 기다리고 있고요. 자, 올 저그 초반 조심. 요것도 초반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저글링으로 한번 뽕뽑기를 갖다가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약간 극단적 플레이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3저그 대 3토스. 근데 이거 전 선 포지 가서 포토 하나 받고 시작합니다. 자, 근데 요거는 zealot부터 하면은 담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 zealot 한 마리 있는데 저글링 3칼 나오면은 18 저글링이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그렇기 때문에 포토를 하나 깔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9, 3 되게 빠르게 오거든요. 3이 일단 저글링을 하게 된다면 3을 제일 먼저 가겠죠. 자, 포토를 일단 먼저 준비를 하고요. 자, 그리고 게이트를 올려줍니다. 자, 정찰 가보고요. 그래서 저글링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야 돼요. 자, 저글링 없고요. 저글링 없고요. 자, 없어요. 근데 이게 3저그라 해가지고 이래 되면 우리 다같이 더블이나 가자 이렇게 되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럼 상대 저그를 키워버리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중후반 넘어가기 전에 한 명 정도는 죽여줘야 돼요. 원래 이게 3저그가 다 커버리면 약간 나중에 좀 곤란하거든요. 저기 말 많네 형님. 저 말 많아가지고 저 드랍에 골로 가실 듯. 말 많은 형님들이 보면은 이 빨무의 이 뭔가 불변의 법칙이죠. 말 많은 애가 제일 빨리 죽습니다. 자, 일단 zealot을 뽑아가지고 일단 상대가 성크를 좀 많이 짓게끔 유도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근데 초반에 만약에 15분 노러시 게임 하면은 저그가 그냥 깡패입니다. 예. 올 저그를 이길 수가 없어요. 다 잘하는 사람들이라 치면 다 서로 커널 뚫어주면서 그냥 막아주고 하거든요. 자, 포토 이런 거는 좀 반대입니다. 왜냐면 이 저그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여기다가 포토 짓고 리버를 할 가능성도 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왠지 뭔가 분위기가 제가 견제를 나중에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오늘 저 친절하게 잘한다고요? 아, 조금 이따가 욕쟁이 할머니 모드로 아마 갈 것 같고요. 저런 식으로 성큰을 늘리게끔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조금이라도 이제 상대가 성큰을 좀 지으면은 이게 해처리 늘어나는 거랑 이 가스 올리는 게 조금은 늦어지니까요. 어? 자, 생각보다 저기 보면 한시가 뭐가 없거든요. 담가버릴까요? 자, 저글링을 웬만하면 안 뽑는 게 좋겠죠, 상대 입장에서는. 자, 지금 찍어놓은 질럿들 나오면은 요 한시 한번 스시 한번 뜨러 갑니다, 여기. 자, 그리고 포토를 짓고 있는데 저글링을 뽑는다. 저것은 이 막을 생각이 없는 사람의 이제 행동이죠. 자, 여기 딱 봐도 좀 밀기가 좀 힘들어 보이고요. 자, 1 마무리합니다. 1 마무리. 자, 질러 거의 뭐 두 부대 정도 됩니다. 두 부대. 요로 들어갈 거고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해줍니다. 정확하게. 일단 손을 빠르게 하든 느리게 하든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또 입 털기 시작하고 있죠, 쟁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가봅시다. 자, 그리고 이렇게 드론 푸는 거, 이거 아무런 1도 효과 없는 플레이입니다, 여러분들. 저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은 드론 푸는 플레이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여기서 드론을 푸는 것은 여러분들이 무궁화호를 타고 이제 1시간 걸리는데 내가 5호 칸에서 1호 칸으로 뛰면서 40분 만에 도착하기를 바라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론을 풀지 말고 sunken을 더 늘려줘야 되겠죠. 끝났고요. 자, reaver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자, 한시가 나가버렸고요. 자, photo를 좀 잘 박아놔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또 hydra가 또 나오긴 하거든요, 상대가. 자, 좀 잔인하게 가겠습니다. Only Corsair Overlord 박멸 플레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 Stargate Corsair 하면 상대 좀 좋아할 것 같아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히드라 나오고 있죠. 자, 이것도 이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제 sunken을 좀 짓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이제 two lair drop이에요. Two lair drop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꾼은 여기서 한 30마리 정도는 더 뽑아야 될 것 같고요. 딱 drop이 왔을 때 이제 photo가 딱 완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가스는 full가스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저렇게 Corsair 공중업을 갖다가 딱 해주고요. 이런 것도 zealot을 좀 이렇게 안 꼬라박는 게 이게 photo만 있는 거랑 zealot 좀 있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 이게 zealot이 몸빵 하나는 또 괜찮거든요. 어? 자, 이렇게 일꾼을 지금 빼는 것도 지금 엄청난 피해입니다. 지금 근데 one lair네요, one lair. 자, Corsair 이렇게 딱 찍어주고요. 자, 블리피콘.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저렇게 일꾼을 빼는 것도 지금 역전을 해야 되는 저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괴로운 그런 장면이죠. 자, 이제 Corsair 보여주면 상대가 좀 행복해 할 겁니다. 아, 그거는 좀 비추. 안 가는 걸 추천하고요. 이런 뭉태기는 바로 잡아주고요. 이런 뭉태기.
이런 뭉태기는 바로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11시는 reaver를 또 뽑을 수가 있고 포토도 많기 때문에 상대도 못 뚫을 것 같아요. 자, 제일 만만한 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3시가 제일 만만하겠네요. 자, 포토를 좀 더 지어줍니다. 자, 제일 뚫기 힘든 곳을 하필 골라서 갔네요. 왜냐? 입 주디를 갖다가 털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아, 정말 너무 얄밉다. 몸무도 일단 11시부터 죽이자 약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왜냐? 입 주디를 털고 있잖아요. 너무나 얄밉단 말이죠. 자, 이제 커서가 두 부대쯤 되면은 그냥 이제 히드라 무시하고 이제 까고 댕겨도 됩니다. 자, 포토는 오지게 지어주고요. 자, 이제 overlord 죽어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단축되겠죠. 안에 못 하나겠죠? 뭐야? Overlord가 없는데? 이제 overlord 다 오째는겨? 요 있네요. 자, 웹도 개발하고요. 3 drop the pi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 drop을 잘 할 줄 모르네요. 자, 그래도 근데 탈 것 같긴 하고요. 왜냐, 안쪽에 방어가 이제 워낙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2대2가 돼버리는데. 자, 일단 overlord는 막히는 부분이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reaver도 있고 막을 병력은 충분히 있는데 업저버가 지금 없는 부분이죠. 자, 이제 확실히 overlord는 막혔을 것 같고요. 이거 지금 찍은 게 아마 overlord일 것 같거든요. 요 있네요. 자, 이 corsair를 잠재우려면 뭘 해야 되냐면 결국은 이 devourer를 뽑아야 됩니다.
Have engaged the enemy.
Devourer 안 뽑으면은 답이 안 나옵니다. 자, 계속 이제 왼쪽 오른쪽 돌아다니면서 계속 overlord를 잡아주고요.
The enemy.
자, 결국은 그리고 이 지상 병력을 뽑아서 상대를 이제 다 부숴줘야 되니까요. 게이트 좀 올려주고요. 자, 저희 뭐 이사 가야 되겠다. 그죠? 자, 그리고 상대를 지금 이제 할만하다 생각할 거예요. 자, overlord 막 잘 터지죠? 자, 그래서 게이트로 이제 지상 준비를 해줍니다. 잘 막았다, 방금 거. 두 번째 drop 되게 잘 막았고요. 자, Templar Archive. 자, 업저버 준비해주고요. 그러면서 자, 근데 저 완전 구석은 조금 버그가 있어요. 이게 빨무가, 이게 빨무 맵이 좀 버그 자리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 좀 잘 안 쏩니다, 이거. 자, 그래도 이제 양이 많으니까 일단. 자, 지금 overlord는 계속 이제 빨간불이 뜨는 그런 상황이겠죠? 자, zealot 바로 찍어주고요. 자, 3 help 조금 가지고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zealot 막 찔리든 말든 그냥 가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필요 없거든요. 자, 이제 corsair 이제 두 부대 됐으니까 또 7시 쪽에 overlord 또 한번 잡아드려야 되겠죠? 주기적으로 이렇게 얼굴을 또 비춰줘야 또 저그들이 좀 좋아한단 말이에요. 요렇게 말이에요. 근데 아까 웹 개발 그 안 눌리놨나? 내일 모레 될 것 같고요. 웹 개발이요. 자, overlord를 이렇게 야모지기 잡아줍니다. 야모지기요. 야모지기. 자, 그러면서 이제 어디로 가냐? 자, 일단 dark를 한번 써줍니다. Dark. 오씨, 뭐야? 자, 가스가 지금 모자라고요. 야모지기 잡아줍니다.
Upgrade complete.
야보지기.
You require
자, 좋습니다. 멀티 좋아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리고 5가 뚝배기가 날아갔기 때문에 이 친구는 지금 overlord 한 마리 찍는 것도 overlord 한 마리 찍는 것도 지금 부담스러울 겁니다. 야보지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보지기요. 자, 이제 help 가야 되겠죠? 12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리고 all 가스 10개. 자, 3시 가가지고 히드라 스시 떠버립니다. 스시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보지기. 어? 자, overlord도 잡고 히드라도 잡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히드라 스시 다 떠버리고요. Overlord 태어났겠죠? 그렇죠? 자, 펼친다고 뭐 되나요? 안됩니다. 자, 7시는 지금 아까부터 5시로 overlord를 보내고 5시는 7시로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 overlord 안 죽으려고. 여보세요? 야보지기. 이렇게 야보지기 죽이주고요. 이렇게. 자, 거의 뭐 지옥이죠, 지옥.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러면서 reaver 떨어졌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렇게 웹을 갖다가 쳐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다크 또 한 마리 딱 찍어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치시요. 그렇죠. 아주 그냥 안드로메다를 갔고요, 상대. 와, 근데 그래도 상대가 저 3시도 잘 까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플레이가. 자, 좋아.